이번 강좌는 지난번에 그 소위 십칠 세기, 십팔 세기 혹은 십구 세기까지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일종의 정신병원에 탄생을 했고, 일종 구빈원이라고 해서 정신병원이 탄생했고, 거기서 이제 수녀들을 이 그 어려움에 이제 소위 이제 의사들이 이 케어를 하기 시작했다 그랬죠. 그래서 그 음, 가장 유명한 의사가 필리피넬이다. 그래서 필리피넬의 정신병원의 혁명이라는 유명한 이제 신화가 탄생했다. 그래서 음, 그 정신병원에 갇힌, 구빈원에 갇힌 사슬에 묶인 정신질환자들을 이제 해방시키고 거기서 소위 도덕심리치료를 수행했다. 그러나 그때는 이제 주로 어, 질병, 정신과적 질병 분류학, 진단학에 입각해서 진단을 내려서 하는 것뿐이지, 그 심층 세계 왜 그렇게 됐는지, 그 왜 미치게 됐는지, 왜 치매가 걸렸는지, 왜 우울증이 걸렸는지, 왜 정신병에 걸렸는지에 대한 깊은 세계, 심리의 세계 이런 것들은 이제 연구되지 못했었다. 왜냐하면 그때는 약물이 발견해서 약 치료를 주로 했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이제 소위 이제 일련의 생각 있는 지식인들과 의사들이 이제 그런 음, 소위 광기인들의 이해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시작됐다. 아까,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미셸 푸코 같은 사람들은 철학적인 측면에서 그런 것을 연구했지만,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이제 그것을 연구한 의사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지그문드 프로이드다. 이들의 특징은 음, 좀 더 개방적인 사고를 가졌고, 정신병동이라는 폐쇄적인 사고가 아니라 개방적인 생각들을 가졌고, 또 임상으로 그걸 증명해낸 거예요. 임상으로 그것을 증명해내고, 실천적인 면과 이론적인 면에서 어, 사이코시스, 광기인들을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는 이제 근본적인 토대가 된 사람들인데, 그 대표적인 게 프로이드와 그의 학파들과 그 다음에 영국에서 일어난 일련의 반정신과 운동의 에, 학자들이, 학자들, 의사들이 에, 그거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지그문드 프로이드인데, 지그문드 프로이드는 간략하게 우리가 또 배우겠지만 계속 간략하게 에, 예, 설명하고 넘어가면, 아, 지그문드 프로이드는 이제 이 광인들을, 광인들을 크게 에, 네 부류로 이해를 했어요. 신경증, 도착증, 우울증, 정신증. 이렇게 네 부류. 광인들은 그 네 부류의 어떤 증상에 시달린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먼저 신경증. 근데 그런 네 부류의 증상이 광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인간들도 가지고 있는 건데, 광인들은 특별히 더 심하게 아픔이 나타나서 표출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광인들을, 광인들을 일반인과 이렇게 분류해서 우리하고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이야, 이런 게 무너진 거 아니다. 이게 무너진, 광인들도 건강해질 수 있고 일반인 사람들로, 일반인들도 또 상처받고 아픔을 가지면 또 광인들처럼 될 수 있는 것이지, 그 광인 따로 있고 일반인, 어? 정신 건강한 사람 따로 있고 정신 이상한 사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들을 이십 세기에 이제 개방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하기 시작한 거죠. 개방적인, 이십 세기 모든 사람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렇게 전통이 계속 내려오는 부류도 계속 있고, 개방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그문드 프로이드는 그것을 네 부류로 봤는데, 신경증, 도착증, 우울증, 정신증. 그것이 우선 신경증을 봅시다. 어, 신경증에 관한 임상과 이론의 연구를 토대로 프로이드는 우리 모두는 신경증을 가졌다라고 얘기했다. 우리 모두는 신경증을 가졌다. 그 광인들만 가진 게 아니라. 그 뭐냐? 신경증 이론은 그래서 신경증자는 의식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욕망을, 의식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사고를, 의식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아픔을, 이런 뜻이에요. 아픔을 무의식 안에 억압한다는 생각을 펼쳐본다. 무의식, 마음속에서 숨겨놓고 그 아픔을 참으면서 고통스러워한다 이거야. 무의식 안에서 억압한다 이거야. 무의식 안에 그 아픔들을 참아서 고통스러워 이렇게 견디면서 그것이 정신적인 아픔으로 표출해 나온다 이 뜻이. 음.
그래서 어, 무의식 안에 에, 억압하는 생각을 펼쳐 보이는데, 그 억압은 억압된 욕망들을, 억압된 충동들을 없애지 못해. 내가 억압했다고 참는다고 그게 사라지는 게 아니다. 그 아픔들은, 그 트라우마들은, 쉽게 얘기하면 트라우마들은, 내가 어떤 트라우마를 받았어. 큰 정신적인 충격, 아픔을 받았어. 그렇다고 내가 꾹꾹꾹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억압은 억압된 욕망들을 없애지 못한다. 억압된 충동들을 없애지 못한다라는 게 그 뜻이에요. 이 억압된 욕망들, 억압된 충동들은 활동을 계속하고 계속 마음속에서 활동을 해. 그것이 신경증적 증, 증상들로 표출된다. 활동을 계속해. 마음속에서. 마음속, 그걸 무의식이라고 하는데, 무의식적 활동을 계속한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증상으로 표출된다. 증상으로 표출돼서 화를 낸다든지 짜증을 낸다든지 폭력으로 나타난다든지 강박증으로 나타난지 공포증으로 나타난지 불안증으로 나타난다든지 이렇게 나타내더라. 그래서 그런 증상들에는 불안, 떠는 마음이 막 불안해. 덜덜덜 마음이 불안해, 떨려. 공포증, 무서워. 위기감, 막 긴장이 돼. 뭐 곧 우주가 망할, 그 내일에 뭐 온다든지, 뭐 어, 코로나가 돌아서 곧 죽을 것 같다든지, 뭐 위기감. 어? 또 강박증, 어? 안절부절 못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뭔가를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강박증에 걸리면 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뭐 뭔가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뭐가 확인하고, 문을 닫고 또 닫고, 문을 닫고 또 닫고, 뭔가를 반복하는 거야. 계속 씻고 또 씻고, 씻고 또 씻고, 씻고 또 씻고, 뭐 하루에도 백 번씩 막 씻고, 샤워도 계속 해. 한 시간이고 두 시간. 또 뭐 점검, 잘 잠궜나 안 잠겼나, 잘 잠겼나 안 잠겼나 계속 이게 깨끗한가 안 깨끗한가 계속 하는 거. 그런 거 강박증이에요. 내가 불안하고 심, 불안하고 그러니까 뭔가 잘못했을까 봐 두려우니까 그걸 잊기 위해서 뭔가를 막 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그 강박증이에요. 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나중에 완벽주의다, 음? 뭐 이렇게도 부르고 그런 거죠. 강박증. 그 다음에 신체화 증상. 신체적으로 막 아파. 이런 아픔들이 내 마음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면서 그게 육체적인 아픔으로 나타나. 신체화 증상. 틱 증상. 이상한 행위를 반복해. 자꾸 반복해. 틱 증상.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친구들 많죠. 이상한 행동을 계속 반복해. 틱 증상도 이런 아픔들이 사라지고 그러면은 그것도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그런 비이성적인 행위 등으로 나타나서 그게 일반인이 보기에는 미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비정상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정상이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도 어, 이런 것에 행위들을 표출한단 말이에요. 비, 비의도적인 생각들, 음, 깜, 자꾸 잊어버리는 망각증, 건망증 이런 것들. 예? 우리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거기 신경증자는 좀 심한 거고 우린 덜 심한 거, 좀 건강한 사람은 덜 심한 거예요. 망각증, 건망증, 착각 이런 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심해지면 신경증이 되는 거예요. 건망증을 봅시다. 건망증이 심해져 가지고 어 내가 어 어디다 뒀는데 못 찾는데 내 핸드폰 어디다 뒀는데 못 찾고 계속 거기서 한 시간 하고 늘 그런 일이 자꾸, 그러면 신경증이야. 뭔가 왜 그러냐, 내 정신이 지금 어떤 다른 데 가 있는 거야. 다른 데 다른 데 가 있으니까 이게 어디다 뒀는지를 모르는 거야. 다른 데 가 있으면 거기에 내 아픔들의 세계에 가 있는 거야. 내 아픔의 세계에 내가 계속 정신이 가 있으니까 현실 생활 속에서 자꾸 깜빡깜빡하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어, 그게 심해지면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 다음에 음, 우리가 또 꿈을 꾸잖아요. 밤에 꿈을 꾸는데 이건 어, 신경증자나 우리나 다 똑같다. 꿈에서. 꿈은 신경증자나 우리나 우리가 내가 저 괴로웠던 일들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낮 동안에 내가 이러저러한 일 때문에 에, 갈등을 하고 이제 마음이 상했어. 정신이 상했어. 그럼 그날 밤에 그게 나타나요, 꿈으로. 그러니까 뭐 일반인도 어, 신경증의 요소하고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꼭 신경증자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들도 그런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신경증, 그 광기의 하나는 신경증인데, 신경증 이런 거다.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그런 심리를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두 번째, 에, 광인들은 또 이 도착증을 갖고, 성도착증, 여기서 성도착증이라고 얘기해요. 뭐 여러분 성도착증의 종류에는 뭐 많아요. 어? 사람에 관련돼서 어, 사람들이 행하는 뭐 fetishism, 대표적인 게 fetishism, 뭐 어떤 에, 팬티나 뭐 어머니 팬티, 여자들의 팬티, 뭐 어, 스타킹, 뭐 브라자 이런 것에 뭐 성적으로 쾌감을 느낀다든지, 뭐 또 뭐예요? 어?
뭐 사진을 막 찍어가지고 그것을 쾌감을 느낀다든지, 뭐 그 다음에 노출증, 노출, 자기 소위 바바리, 바바, 바바리맨이라고 부르죠. 노출에 쾌감을 느낀다든지, 뭐 어, 다양한 에, 형태의 뭐 쾌감을 느끼는 형태들, 이런 거 다 성도착증이라고. 또 심하면 뭐 시간, 시체와 즐기고, 수간, 수, 짐승과 즐기고, 뭐 또 어떤 사람은 sadomasochist, sadomasochist, sadism, masochism 합쳐서 sadomasochist, 남을 막 학대하는 걸 즐기고, 어떤 사람은 학대 받는다는 걸 즐기고, 그건 성도착증이에요. 근데 그거는 음, 어디서 나왔냐? 보통 사람은 건강한데 그 사람은 유전이 잘못돼서 성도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보니까 우리가 우리 인간은 사랑의 충동, 사랑의 충동으로 사는 존재다. 우리가 배우겠지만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사랑의 충동, 그걸 리비도라고 부르는데, 리비도적 존재인데, 음? 사랑의 에너지를 가지고 사는데, 그게 어릴 때부터 발전을 해오더라 이게. 근데 발전을 해오지 못하고 어릴 때 퇴행한 사람들이 있더라. 어릴로 퇴행하더라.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성도착자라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래서 우리 인간은 리비도적 삶인데 어린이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다 사랑의 에너지를 갖고 산다 이거야. 근데 어릴 때는 음, 리비도적 에너지가 구순기, 그다음에 항문기, 오이디푸스기 뭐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성인으로 가는데 그것이 에, 자꾸 퇴행, 뭔가 마음의 아픔들이 있을 때 어, 다음 단계로 가지 않고 퇴행으로 가서 어린 시절의 즐거움을 자꾸 추구하려는 경향. 그랬을 때 그것을 그 어린 시절의 그런 애정행위에 음, 집착을 하는 경향, 그런 거를 우리는 음, 성도착증이라고 한다. 그걸 이제 심리적으로 연구해. 임상가들이, 학자들이, 아, 요거는 왜 그런 심리가 어, 멈춰서서 그렇게 되는지. 그래서 음, 그런 거에는 이제 구순에 관련된 즐거움을 만끽하고, 어떤 부류는 어떤 부류는 시선에 관련된 음, 걸 만끽하고, 어떤 부류는 학문 관련된 저 학문 성행이죠. 그런 거에 만끽한다든지, 어떤 사람은 피부에 예민해서 피부 교감이 발달해서 그것에만 집착한다든지, 예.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 어린아이만 자기의 애정 대상으로 생각해 어린아이를 대상으로 성폭행하고 뭐 그런다든지, 예. 아까 얘기한 거. 그런 게 다 어린 시절의 이 퇴행 현상이다. 그러니까 우리도 보통 건강한 사람도 심리적으로 괴로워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면 어린 시절로 자꾸 퇴행하는 모습을 띈다. 그 대표적인 게 치매다. 치매. 여러분 치매 되면은 어 이렇게 뭘 많이 해. 이게 응아를 대소변을 잘 못 가리고 자기 대소변을 가지고 막 이렇게 바른단 말이에요. 대소변. 대변. 우리 어렸을 때 응아할 때 변 가리기 할 때 이 변은 사랑의 내 대상이라고, 사랑의 애인이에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어머니와 관련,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관련돼서 어, 응아를 잘하면 아 이쁘다, 응아를 잘해주면 아 이쁘다 사랑을 해주니까 나는 이 변이 내 사랑의 물건을 주는 거야. 나를 사랑해 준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변이 더러운 게 아니라 그 변 가리기 때는 내 사랑의 애인이란 말이에요. 그게 퇴행한 거야. 어른이 돼서 이제 이렇게 인식이, 인지 기능이 떨어지면은 이제 옛날식으로 이 사랑의 대상이 내 변이 돼서 막 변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런다. 다 퇴행된 모습이죠. 그럼 우리들도 퇴행이 되면 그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도착증적인 모습이고, 네? 도착증적인 모습이 그래서 우리들도 있다. 그다음에 그 광인들이 그런 것을 많이 추구하더라 하는 거죠. 광인들이 그런 것을 많이 추구하더라. 그 다음에 우울증. 광인들은 또 우울증이잖아요. 거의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자신감이 없고 어, 어디 어떤 동굴이나 어떤 데 갇혀 있는 것 같고 아무 힘이 없고, 그것을 우리 우울증이라고 부르는데요. 광인들이 우울증이 많다. 그래서 어, 그럼 왜 일어났냐? 어, 우리 우울증은 어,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잖아요. 예? 그래서 일반인들도 많이 있고 또 심하면 정신증도 우울증을 갖게 되고 이런단 말이에요. 어, 우울증 왜냐? 프로이드가 보기에 이제 우울증에 걸리면 자기 후회를 하고 자기를 채찍을 하고 자기를 괴로워하고 자기 비난을 하고 뭐 음, 좀 모든 의욕을 잃고 무기력해지고, 그래서 삶에, 에, 삶에 의욕이 없어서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래서 자살까지 가는 게 이제 우울증이잖아요. 근데 그 핵심적인 건 이렇다 이거야. 사랑하는 우울증이 왜 걸리냐면, 어, 프로이드는 우울증을 연구하면서 이 소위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사람들이 슬퍼하는 모습들을 보고 저 슬퍼하는 모습이 뭐지? 를 연구하면서 거기서 두 가지를 분리해내요. 하나는 애도를 하고 있구나. 어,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어, 고이 예, 모셔드려서 하늘나라에 잘 가서 평안히 쉬시라고 애도를 하면서 그 이별의 슬픔을 하고 있구나. 또 하나는 그걸 더 넘어서 엄마, 엄마 없으면 나는 못 사는데 왜 엄마 돌아가셨어요? 엄마에 대한 그 미련이, 집착이 계속 남아서 어, 나는 엄마 없기 때문에 엄마 따라서 죽어야 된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소위 어머니 동일시죠. 소위 어머니 동일시. 어머니가 나고 내가 어머니인데 어머니가 죽었으니까 나도 죽어서 가야지, 나는 더 이상 살 필요가 없어. 이런 수준에 가는 심리가 갖게 되면 이건 우울증이고, 예. 애도는 잠시 내가 부모를 잃은 슬픔에 있다가 이제 부모를 잘 떠나보내고 이제 또 내 인생에 들어와서 내 삶을 또 활기를 찾아서 잘 살고, 그런 건 애도야. 그건 건강하게 극복한 거야. 근데 우울증은 엄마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어. 살아있는 엄마가 내 마음속에 들어왔는데 그 마음이 내가 엄마를 믿고 모든 걸 엄마에게 바치고 사는데 엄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살 의욕이 없어. 엄마 없이는 살 수가 없어. 내가 엄마 믿고 엄마 하라는 대로 엄마 의지하면서 살았는데 아무도 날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삶이 없는 거야. 괴롭, 괴롭고 힘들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것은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이다, 그렇게 불러요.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에 이르렀을 때 우울증이 온다. 그건 꼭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물도 될 수 있고 어떤 목표도 될 수 있고, 내 목표는 어? 서울대학이야. 서울대학 아니면 나는 인생 끝이야. 서울대만 가지고 죽어라. 내 인생 이게 다다. 이렇게 떨어졌어. 그게 다인데? 떨어졌으면 난 어떻게? 다른 대학 가? 못 가? 못 가. 어, 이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나는 이제 인생은 필요 없는 인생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사랑하는 대상의 목표가, 목표가 사랑하는 거 대상이야. 서울대야. 서울대에 난 못 갔기 때문에 나와 서울대가 동일시 됐는데 못 갔으니까 나는 어, 삶이 없는 거죠. 어? 거기 가야 내 삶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울증에 걸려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패배자야. 남도 안 만나고 사람도 안 만나고 어느 것도 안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 우울증이 온다 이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 조그만 어린아이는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 너무 재밌어서 얘하고 사는 게 너무 재밌고 이게 최고였는데 어느 날 학교 갔다 왔는데 강아지가 죽었어. 우울증 걸려요. 이게 다인 줄 알고 살고 그랬더니 강아지 때문에 울고불고 살려내라 그러고 막 그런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상실 때문에 우울증이 오는데, 그러면 어, 요 광인들은, 우울증의 광인들은 그런 것, 희망이나 욕망, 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이 다 실패로 돌아가서 상실을 해서 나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바보야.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우울증이 왔다 이거야. 그러나 그건 광인들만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인들은 살아 살아가면서 많은 실패를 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고 상실을 하고 그러면서 우울증을 음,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심하냐 심하지 않느냐 차이일 뿐이지. 네? 또 마지막으로 보니까 정신증들은 소위 이상한 사람들이야. 정신증, 사이코시스. 그 사람들은 뭐 엉뚱한 얘기를 하고 저 사람이 나를 해치려고 한다 그러고 가만히 있는데 해치려고 한다고 윗집 사람이 나를 계속 괴롭힌다 그러고 형사들이 막 따라다녀서 간첩들이 나를 따라다녀서 괴롭힌다 그러고 어떤 친구가 나를 괴롭, 괴롭힌다 그러고 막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혼자서 중얼중얼중얼대고 히히닥거리고 혼자서. 어, 광인들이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광인들이 지금 얘기했던 신경증적인 거, 성도착증적인 거, 우울증적인 거, 어? 그다음에 심한 정신증적인 거, 그야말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우울증이나 그래도 뭐예요, 성도착증이나 신경증은 현실적으로 대화가 돼요. 근데 이 정신증에 이르면, 심한 정신증에 이르면 대화를 못해. 딴 세계가 있어요. 딴 세계가 엉뚱한 얘기하고 뭐 누가 나를 잡으러 온다 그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근데 그것도 이해를 한 거예요. 아, 인간은 너무 정신적으로 괴롭게 되면, 인간이 너무 정신적으로 괴롭게 되면, 어, 사람들이 예, 그 괴로움에 이기지 못해서 그 괴로운 생각에 빠지는구나. 그리고 그 괴로운 생각과 대화를 하는구나. 그러면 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세계고, 혼자서 그 괴로운 생각은 정리되지 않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뭐 떠오르면 그거에 대해서 하하 혼자 그러 혼자서 그거에 대해서 야 새끼야 그리고 야 너 뭐해 새끼야 혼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괴로운 생각하고 계속 대화를 하면서 살더라 하는 거죠.
근데 그 모습이 우리가 우리도 겪는 모습이다. 언제? 밤에 꿈을 꿀 때. 우리가 밤에 꿈 꿀 때 막 얘기한단 말이에요. 어, 무서움에 시달리면서 막 얘기를 하고 막 쫓, 쫓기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우리 마음속에 괴로운 생각이 나를 괴롭, 괴롭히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사이코시스도 우리 마음속에 괴로운 생각들이, 내가 겪었던 괴로운 트라우마들이 나를 계속 괴롭히는 현상이구나. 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들도 어, 늘 그런 현상을 밟으니까 이게 심하지 않는다 뿐이지 우리들도 정신증적인 증상을 갖고 사는 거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그 심한 사람은 그게 이제 그야말로 증상이 심해서 현실적인 삶을 못하고 병원에 입원하는 단계까지 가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얘기하게 된 게 이제 프로이드를 중심으로 한 psychoanalysis란 말이에요. 그래서 현대 열린 사회에서는 음, 그런 세계를 탐구하고 임상으로 증명을 하고 그러면서 치유해 가는 거죠. 그러면서 치유해 가는 거다. 그래서 어, 결국 프로이드는 이 정상인과 미친 사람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에 관해서 십구 세기의 전통적인 생각, 그 이후 전의 전통세계에 이렇게 분리하는 생각, 어? 정상인과 전혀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이라는 그런 것을 이제 에, 폐지하고 이제 어, 우리가 비, 비정상이라고 불렀던 미친 사람들도 이해하고 대화하고 그래서 치유해가는 발판을 마련하기 시작한다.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합시다.